자, 결혼식이라면 어디든 간다는 결혼식 사회계의 대부들을 모셨습니다.
네.
먼저, 와우! 결혼식 사회자계의 유재석이라고 여기 써있네요. 정준영님 모시겠습니다. 아, 예. 야, 미남이시다.
아, 네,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아, 네, 반갑습니다. 요즘에 우리나라 대한민국 많은 국민들이 이것에 목매달아 있죠. 감성. 그래서 저는 사람들의 이 심금을 울릴 수 있는, 그리고 말 한마디 한마디로 사람들의 마음을 따뜻하게 하고 싶은 마음을 가진 의미로서 감성MC 정준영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아!
신랑 문용현 군 그리고 신부 최희양, 이제 밝은 미래를 향한 행진만을 앞두고 계십니다. 두 분이 새로운 출발을 하는 그 한 걸음만 남겨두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긴장하고 떨리는 순간인데, 먼저 신랑님께 제가 행진하기 전에 한 가지 질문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가장으로서 옆에 있는 신부님 최희양을 그 어떤 고난과 역경이 온다 하더라도 잘 지킬 수 있겠습니까?
네! 지키겠습니다!
한 명도 반응이 없었습니다. 다시 한번 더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지킬 수 있습니까?
지킬 수 있습니다!
네, 박수 부탁드릴게요. 네. 아, 근데 남자는 말보다는 행동입니다.
네. 아.
그래서 의자 위로 올라가서 그 모습을 보여주신다고 하네요. 자, 우리 신랑님 의자 위로 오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네, 의자 위로 올라와 주시면 되겠어요.
여기 올라가서. 아, 예.
아, 네, 의자 위로 올라와 주시고요.
아, 예.
네, 의자 위로 올라와 주시고요.
여기 올라가.
아, 네, 식장에서 이런 모습, 네, 네, 괜찮습니다.
괜찮으시겠, 유연호 씨 괜찮,
로댕에 생각하는 인간이 나타날까, 뭐가 나타날까. 네, 다리를 여기 위에 하나 올려주시면 되시고요.
아, 올리고요.
네, 하나.
예.
아, 의자 무너지지 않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예.
제가 받쳐드리고 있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네.
야!
아, 신부님은 행진 준비하고 계시면 돼요.
아,
네, 신부님은 행진 준비하고
아, 저 뒤에 있을까요?
아, 신랑
계시면 돼요.
남편
걱정을 해서 지금.
네, 네, 행진 준비하시면 되시고요.
걱정돼서.
첫날 밤을 보내야 되니까.
아, 네, 네, 해주시고요. 자, 이 모습을 보시면은 자연스럽게 슈퍼맨 모습이 형상화됩니다. 그래서, 네, 슈퍼맨 자세 딱 취해주시고요. 네, 좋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나는 최희를 무조건 멋지게 잘 지킬 수 있다! 그런 마음가짐으로 이렇게 외쳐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최희야, 내가 너의 슈퍼맨이 될게! 3차 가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출발!
제이야! 내가 너의 슈퍼맨이 될게! 제이야! 내가 너의 슈퍼맨이 될게! 제이야! 내가 너의 슈퍼맨이 될게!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지금 당장 뉴욕이라도 날아갈 것 같은 그런 기세. 아, 너무 멋있었습니다. 네, 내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됐네. 볼 때.
일단 기결을 무조건 빛나게, 신랑 신부님을 아름답고 빛나게 해드리는 걸 목표로 삼으면 어떤 것도 다 해결이 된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그래갖고 예를 들어서 가장 많이 흔하게 발생하는 상황이
네.
네.
신부님이 눈물을 흘리시고 그런 경우가 꽤 많잖아요.
네네. 네.
맞아요.
결혼식장 가면.
네.
그러면은 이제 시간이 지연될 수도 있거든요.
아.
거기 이제 헬퍼하시는 분들이 와서 이렇게 화장 고쳐주시고 눈물 이렇게 휴지하고 닦아주시고 하시면은, 근데 그런 거를 사회자가 같이 거기에 묻어가지고, 아, 신부님이 지금 울고 계십니다.
맞아요. 네.
그러면 분위기가 더 다운되잖아요.
아.
그래서 저는 그럴 때 그런 모습도 더 빛나게 해드리기 위해서, 아, 신부님이 오늘 행진을 하시기 전에 화장을 고치고 계신다.
네네.
마지막 사진바를 위해서 <laughs> 지금 화장을 고치고 있는 중이시니까 잠시 하객분들께서는 스마트폰 보셔도 되니까 네, 사진 찍으실 분 찍으셔도 되고 네, 대기하고 계시라고 그런 식으로 어떤 모습도
아, 그렇게 재치 있게. 아, 아, 어, 아, 예쁘게.
네.
예쁘고 멋지게 해준다라는 목표를 갖고 있으면 모든 것들이 다 메이드가 잘 되더라고요.
아, 네네. 맞아요.
예.
아, 정말 중요해요. 아니, 어떤 MC.
제가 결혼식 사회를 많이 하고 그리고 또 보면서 느꼈던 게
네,
네.
요즘에 모든 진행의 그런 방향이 방송도 그렇고 모든 이벤트나 그런 것들이 일방향보다는 쌍방향이잖아요.
네. 아, 네네.
네.
그리고 방송도 계속 SNS로 실시간 막 시청자 의견도
그죠.
네네네.
올라오고 있고.
네네네.
근데 결혼식 사회장만 가면 하객분들은 가만히 있고
그죠.
음, 어,
사회자만 딱 굳어서 일방향 전달만 계속하고 있는 거예요.
맞아요.
일방소통으로만.
예.
저는 그걸 깨야 되겠다.
아,
네.
예, 그래서 저는 시작부터 하객분들에게 말을 많이 걸어요.
예. 어,
예, 네,
아, 친해지시는 거예요?
어, 어.
대화를 하려고 하고 소통을 하려고 하고.
아,
그래갖고 제가 갖고 있는 유니크한 이벤트 아이템이 또 있는데 talking 이벤트라는 이벤트 아이템이 있어요.
네네. 어,
그래서 신랑 신부님과 하객분들 같이 이야기하는 시간.
아, 예.
하객분들이 오늘 결혼식이 왔으니까 난 신랑 신부 이게 궁금하다.
예, 예. 아, 야, 이거 좋다.
오, 우와.
예, 그래갖고 라이브하게.
어,
예, 그리고 또는 신랑 신부님이 오늘 하객분들 중에서 이런 이런 사람이 올 것 같다라는 걸 미리 사전에 얘기를 하세요.
네네네.
그럼 이분들은 좀 이런 걸 궁금해하실 것 같으니까 이런 거를 질문을 좀 같이 준비해 달라.
어,
저한테 사전에 얘기하기도 하시고.
오, 네네.
네.
그래서 그런 걸 갖고 같이 제가 사회자석을 깨고 나가서
이야, 잘한다.
와.
예, 무대 중앙에서 신랑 신부님 사이에 서서 하객분들 같이 어우러져 가지고 대화를 같이 해요.
예. 네. 와. 아.
예, 그래서 저는 무조건 소통을, 쌍방향 소통.
네.
야, 저도 정말 잘하시네요, 우리 정주현님.
아, 제가 결혼식도 좀 이런 식으로 제가 진행을 많이 해요.
예. 예. 아,
아,
그래갖고 그 하객분들이 보시면 저는 대본을 약간 아예 안 봐요.
재밌다. 네.
그리고 식장에 항상 가면 그 식장 안내 직원들이 대본이 아예 없으니까
네네.
네.
어,
아, 저한테 처음에 화를 내는 거예요.
오,
근데 저는 그냥 식순만 있으면 된다고.
와.
예, 그래서
진정한 프로시네요.
그러게요.
그 상황에 최대한 몰입해서 그
네네.
음.
상황에서 파닥파닥 숨 쉬는 말, 살아 숨 쉬는 말. 예.
처음에는 없으니까, 아, 저 사람 잘할까 막 의심하는데,
네, 못 믿었다가
예.
나중에 끝에 보면, 역시 최고였다. 이런, 와, 평가를 받네.
예.